선문연성에 이제 이런 구절이 또 있습니다. 금강제 보살이라는 보살이 있는데, 금강제 보살은 약간 특별한 보살입니다. 여러 보살들과 비구들과 대화하고 이야기할 때 있었는데, 나 수행하러 갑니다. 바로 옆방에 갔는데 몸이 안 보여요. 금강제 보살은 항상 몸을 감추고 있다 그랬어요. 분명 내 옆에 방에 금강제 보살이 수행하는 공간인데, 수행 공간인데 방문을 열고 봐도 없어. 나중에 만나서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아니, 아무데도 안 갔다. 어디 계셨습니까? 방에 안 계시던데요. 방에 있었다. 왜 안 보였을까요? 내가 보지 못할 뿐이다. 좀 특별한 법문이죠. 자, 여기에 물음이 있습니다. 어디 가셨습니까? 아니, 아무데도 난 간 곳이 없다. 어마어마한 진리가 이 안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항상 이 우주 법계에 있어서 간 곳이 없습니다. 항상 그 자리에 계시. 내가 부산에 있든 서울에 있든 미국을 가든 영국을 가든 상관이 없이 부처님은 항상 그 자리에 계십니다. 금강제보살이 항상 몸을 감추고 수행하기 때문에 누구도 금강제보살을 수행하는 모습을 본 자가 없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금강제보살이 수행을 하느니 않느니 이와 같이 말을 많은데, 어느 날 금강제보살이 설법하시기를 이와 같이 했다. 나는 의지할 곳이 없는 곳에서 수행하고 의지할 곳 없는 곳에도 의지함이 없이 수행을 한다. 이게 아까 비목선인 법문하고 좀 같은 맥락입니다. 손을 딱 잡으니까 선재동자가 무엇을 보다, 봤다 했어요? 부처님 세계를 봤는데 부처님이 설법을 하시기를 내가 어디를 가든 가라. 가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핵심입니다. 가라. 주저하지 말고 가라. 우리는 늘 주저합니다. 기도할 때 주저하고 절에 갈까 말까. 아, 오늘은 비 오니까, 눈 오니까, 바람 부니까.
사업하는 사람이 만약 총수가 회사 나갈까 말까? 오늘 사원들이 나왔을까? 오늘 내가 안 와도 사장이 잘하겠지? 아니면은 어, 전무가 잘하겠지? 상무가 잘하겠지? 잘 될까요? 잘 될 리가 없죠. 뭐예요? 의심하지 않고 질증내지 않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라! 내가 믿는 그곳에 가라! 그것이 곧 너를 완성시키는 복의 세계고 너를 완성시키는, 인생을 완성시키는 보살의 행위다. 보살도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금강제보살이 나는 의지할 곳 없는 곳에 수행하고 의지할 곳 없는 데서도 있는 곳에도 수행하고 없는 곳에 수행한다. 어느 곳이라도 상관이 없다. 무엇을 찾지 마라. 있다 하고 없다고 하지 마라. 이것이 보살도를 가리키는 법입니다. 에, 마지막으로 이제 올림픽이 다 됐죠. 어, 올림픽 얘기 하나 할게요. 올림픽에는 많은 지구상에 있는 민족들이, 나라들이 뭘 경주해요? 경쟁해요. 뭘 경쟁하면 건강을 경쟁합니다. 누가 누가 잘하나. 그런데 미국의 존 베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사 년도 태어났어요. 이 사람이 성장하면서 달리기를 합니다. 달리기를 하는데 한 번도 일 등 해본 적이 없어요. 중학교 때도 잘 뛰긴 잘 뛰는데 일 등 해본 적 없고, 고등학교 때 일 등 해본 적이 없고, 대학에 가서도 일 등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목표가 뭐냐면 내가 올림픽 나가서 달리기 해가지고 마라톤에서 일 등 하는 것이 목표야. 만약 여러분들 자식이, 아들이 저 녀석이 한 번도 일 등 한 적이 없는데 목표를 올림픽 나가서 마라톤에서 일 등 해야겠다고 하면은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은? 경상도 말로 뭐라고 그래? 차 걸으라 그러잖아요. 그만두라고 하잖아요.
치열해요. 존 베이커 어머니 마찬가지입니다. 얘야, 너 일 등 한 적 없지 않느냐? 아닙니다, 어머니. 저는 일 등 꼭 할 겁니다. 그렇게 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고등학교 선생님이 됐습니다. 학생들한테 항상 자기 자랑을 하는 거예요. 나는 목표를 올림픽에 나가서 꼭 일 등이 하는 것이 목표다. 지금도 나는 그것이 목표다. 학생들이 뭐라고 하면, 에 선생님, 선생님 잘 못 뛰잖아요. 잘 뛰었으면 올림픽에 벌써 나갔죠. 야, 아들아, 그래도 나는 목표가 올림픽에 나가는 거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주입을 시킵니다. 뛰고 싶은 사람 뛰어라. 하키하는 애, 에, 달리기 하는 애들, 야구하는 애들, 애를 만날 때마다 그럽니다. 내 목표는 올림픽이다. 세계 최고다. 만약 내가 세계 최고가 안 되겠다고 하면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해낼 수 있겠느냐. 이렇게 격려를 했는데 그 학교에서 자그마치 진짜로 올림픽에 나간 선수들이 열 명도 넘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존 베이커는 암에 걸립니다. 암 수술을 몇 번 했으나 결국 스물여섯 살에 세상을 뜨고 맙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모였습니다. 재단 이사장도 모이고 의논했습니다. 우리 학교 역사가 오십 년도 넘었지만은 우리 학교 이름을 존 베이커 하이 스쿨로 바꾸고 싶습니다. 만장일치로 그 젊은 선생님 이름으로 학교명을 바꿨습니다. 하면 될 수 있다는 것, 내 목표를 그와 같이 세워야 된다는 가르침이야말로 선생님 마음이다. 이 선생님 마음이나 부처님 마음이나 보살도를 닦는 사람들의 마음이나 모든 어머니들의 마음이나 아버지들의 마음은 다 같을 겁니다. 이것이 보살도를 닦는 길일 것입니다. 오늘 초하루 법문 보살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마칩니다.